잘 나가던 오라클의 분위기는 현재는 완전히 반전되었습니다. 하반기부터 에이아이 기술주 상승이 버블이 아니냐는 우려와 회의감이 시장을 휩쓸기 시작했습니다. 특히 오라클이 빚내서 투자하는 빚투 기업의 대표격이었기에 그 우려심은 극에 달했죠. 오라클이 공격적으로 만들고 있는 데이터 센터들, 이게 다 빚내서 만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. 지난 오그랲 에이아이 버블 편에서 말씀드렸듯이 에이아이 기술주의 대표주자인 엠 세븐 기업들은 여유 있는 현금을 가지고 에이아이 인프라에 투자하고 있습니다. 물론 최근엔 엠 세븐들도 빚을 내고 있는데 이들 기업들은 감당 가능한 수준으로 운영하고 있는 것으로 평가받고 있지만 오라클은 그렇지 않거든요. 회사가 갖고 있는 돈 중에 사업에 필요한 돈을 제외한 진짜 남은 돈, 이른바 잉여 현금 흐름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. 오라클의 잉여 현금 흐름은 이미 지난해부터 마이너스로 전환되었습니다. 오그랲 세 번째 그래프입니다. 블룸버그의 자료에 따르면 오라클의 자본 지출이 크게 늘어나면서 이천이십육 년 회계연도의 잉여 현금 흐름은 마이너스 구십팔억 달러로 예측되고 있어요. 천구백구십 년 이후 삼십사 년 만인 작년에 처음으로 마이너스를 찍었는데 올해 더 심각해질 수 있다는 거죠. 최근엔 오라클이 추진 중인 데이터 센터 프로젝트의 투자 유치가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보도가 나오자 주가가 급락하기도 했습니다. 블루아울 캐피털이 오라클이 미시간에 짓고 있는 데이터 센터에 투자하기로 한 백억 달러를 철회하겠다고 밝힌 건데요. 오라클은 블루아울 캐피털 대신 다른 파트너가 자금 조달을 맡게 되었다고 해명했지만 주가 하락을 막기엔 역부족이었습니다. 상황이 이렇게 흘러가다 보니 많은 사람들이 오라클의 미래에 의문을 품기 시작했습니다.